안녕하세요. 꽃보다 영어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be동사 활용법 문장을 더 소개하고 나서 have동사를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문장들에서 be동사는 어느 것이 들어갈까요? 첫 번째, bread and butter, my usual breakfast. Bread and butter는 빵과 버터로 해석하기보다는 버터를 바른 빵으로 해석합니다. 즉 빵이라는 하나의 뜻이 되므로 단수 취급을 하고요. 해석을 하면 버터를 바른 빵이 나의 평소 아침입니다. 그러니까 be동사는 is가 오겠지요. 두 번째, a thousand dollars, a large sum. 천 달러는 큰 금액이다. 여기에서 thousand dollars 라고 복수로 되어 있지만 천 달러를 한 금액으로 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is가 오겠죠. A thousand dollars is a large sum. 세 번째, the number of the graduates this year, one twenty in all. 금년도 졸업생의 수는 총 백이십 명입니다. 금년도 졸업생의 총수를 한 단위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하고요. 단수 취급이 되니까 be동사 is가 오겠지요. The number of the graduates this year is one twenty in all. A number of people present at the meeting yesterday. 많은 사람이 어제 회합에 출석했다. A number of 다음에 뭐뭐뭐 연결이 될 때 이 a number of의 뜻은 두 가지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얼마간의 sum이라는 뜻과 많은이란 many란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수 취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단수에서는 was가 아니라 were가 옵니다. A number of people were present at the meeting yesterday. 다섯 번째, it is I that responsible for it. 그것에 대해 책임 있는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여기에서 내가 주체이기 때문에 be동사는 am이 오겠지요. 본래는 이 문장을 I am responsible for it 이렇게 쓰지만 I를 강조하려고 쓴 문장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다른 예로 John bought the house. John은 그 집을 샀다. Bought은 buy, 사다의 과거입니다. 여기에서 John을 강조하고 싶으면 It was John that bought the house. 그 집을 산 사람은 바로 John이었다.
집을 강조하고 싶으면 It was house that John bought. 존이 산 것은 바로 그 집이었다. 여러분, be동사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반복해서 들으셔서 완전 나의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have동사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Have동사란 무엇을 말할까요? Have, has, had를 대표해서 말합니다. Have와 has는 각각 어떤 경우에 쓸까요? I와 you에는 have 동사를 have를 쓰고요. 그 외의 끝에는 has를 씁니다. 복수에는 언제나 have를 씁니다. Have와 has의 과거형은 무엇일까요? 둘 다 had가 과거입니다. 다음 예문에서는 have 동사가 얼마나 다양한 뜻으로 쓰이는지를 문장들입니다. 첫 번째, I have a computer. 나는 컴퓨터를 가지고 있다. 여기에서는 have가 가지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He had another cup of tea. 그는 차 한 잔을 더 마셨다. 여기에서 have는 마시다, 먹다란 뜻입니다. 세 번째, He had his house built by John. 그는 그의 집을 존에게 건축시켰다. 여기서 have는 시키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He had his money stolen. 그는 그의 돈을 도난당했다. 여기서 have는 당하다는 뜻이죠. 다섯 번째, He had no news of her. 그는 그녀의 소식을 듣지 못했다. 여기에서는 듣다란 뜻으로 쓰였습니다. 여섯 번째, What answer did you have? 당신은 무슨 답을 받았어요? 여기서 have는 받다, 얻다란 뜻입니다. 일곱 번째는 두 가지 문장을 비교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He has finished it. 그는 그것을 끝마쳤습니다. 두 번째 문장, He had finished it. 그는 그것을 끝마쳤습니다. 자, have 플러스 과거분사가 있는 문장은 지금 방금 끝냈다는 의미가 있고요. Had 플러스 과거분사, 과거에 그것을 끝냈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he has finished it. 그는 그것을 방금 끝마쳤습니다. He had finished it. 그는 그것을 과거에 끝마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다음은 또 다른 have 동사 활용법으로 찾아뵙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어가 점점 재미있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함께해요. 감사합니다.